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와 UAE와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를 비롯한 중동, 북아프리카의 이집트, 폴란드 등 유럽권과 남미 일부 국가에서 정치적 상황, 노후기의 세대교체, F-35 대체재 기종 관련 4.5세대 이상 전투기인 KF-21 보라매 수출 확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 국가들은 미국, 유럽산 대비 가격 경쟁력과 납기 준수 능력, 무기 확장성 등의 이유로 K방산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최근 미국 정부의 승인으로 F-35A 48대 도입을 가시화했지만 이스라엘과의 군사적 균형 문제로 추가 증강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향후 보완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F-35는 스텔스 기술을 장착한 최첨단 5세대 전투기로 중동에서는 이스라엘만 보유하고 있는데요. 미국은 중동 내 모든 아랍 국가보다 이스라엘이 기술적으로 앞선 무기를 보유하도록 보장하는 법을 오랫동안 유지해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과의 관계를 고려해 중국과 러시아산 전투기를 배제할 수밖에 없고, 이 때문에 사실상 독자적인 운영 및 구매 가능한 유력 후보로 KF-21 시리즈가 떠오르고 있다는데요. KF-21이 경쟁기종 대비 빠르게 양산 가능하고 속도감 있게 실전 배치할 수 있다는 강점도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UAE는 F-16 블록 60의 대체기를 선정해야 하는데 미국의 F-35와 중국의 제20 도입을 추진하다 각각 기술 유출 우려, 성능 미달 등의 이유로 무산됐죠. UAE는 KF-21이 KF-16 대체기종으로 개발된 만큼 KF-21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역시 UAE와 함께 KF-21에 꾸준한 관심을 보여왔는데요. 앞서 이집트는 최근 천검과 FA-50 등 협력 분야 확대를 위해 한국과 긴밀한 소통을 이어가기로 한 바 있죠. 무엇보다 이집트 공군은 세계 최대 F-16 운용국 중 하나로 경공격기 FA-50 구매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F-21 입장에선 2030년 전후로 미국제 구형 F-16 100여 대 대체 사업이라는 대규모 수출 기회도 열려 있습니다. 폴란드와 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 등 FA-50을 이미 운용 중인 나라도 KF-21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폴란드는 최근 F-35A 32대의 도입을 확정했으나 신형기 추가 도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폴란드 정부가 KF-21 도입 단가와 성능을 높게 평가하고 있고, 일각에서는 KF-21 30대에서 40대 규모로 구매하거나 공동개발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중국과의 영해 분쟁에 시달리고 있는 필리핀은 전투기 사업에 더욱 적극적인데요. 필리핀은 중국 전투기에 맞설 다목적 고성능 전투기를 구입하는 Multirole Fighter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이는 필리핀 역사상 최대 규모의 무기 도입 사업인데 4천억 페소 약 10조 80억 원을 투입해 4.5세대 전투기 50대를 확보할 전망입니다. 이외에도 필리핀은 FA-50 블록 70 버전 12대를 추가 구매하고 기존 11대도 성능을 업그레이드하기로 했죠. 인접국인 태국과 말레이시아 또한 중국의 잠재적이고도 강력한 군사 위협을 대비해 최신형 전투기 도입 후보로 KF-21을 유력 검토하고 있다는 전언입니다.